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약 이 년 만에 휠셋을 변경했습니다. 구입을 한 건 아니고요. 자술사 카페에서 슈퍼팀 뉴핀타르 오십 휠셋을 시승용으로 받았습니다. 어, 일단 알루휠에 비해서 겉보기는 멋있고요. 그럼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거, 라쳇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샤말 울트라를 이 년 정도 썼는데 소리가 한 다섯 배, 여섯 배 그 이상 큰 것 같아요. 조용한 것만 타다가 시끄러운 걸 타면 더 좋을지 아닐지는 일주일 정도 타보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.